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을 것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오늘은 구원의 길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선지자입니다. 예루살렘 본토에서는 예레미야가, 그리고 포로지에서는 이 에스겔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하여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스겔에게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상징과 비유를 통하여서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계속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마음을 열도록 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에서는 이스라엘 유다를 처녀로, 신부로 그렇게 비유하여서 하나님이 그가 왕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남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간음하는 것으로 심판을 말합니다. 혼인의 비유죠. 또 어제 보았던 십칠 장에서는 큰 독수리 두 마리로 인하여서 바벨론과 애굽의 왕을 독수리로 비유하고 포도나무를 이스라엘로, 유다로 비유하여서 심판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에서는 이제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손자의 세대를 통하여서 개인 인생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신앙하느냐에 따라서 구원이 나눠지고 심판이 나눠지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심판 피할 수가 없는데 이것은 남의 탓만이다, 남의 탓이라고 외치고 있는 바벨론에 끌려온 사람들, 오백구십칠 년 또 육백오 년에 끌려온 사람들은 우리 조상들의 잘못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나무 탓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탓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의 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함으로써 남 핑계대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핑계대고 다른 사람 핑계대고 조상의 핑계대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를 핑계댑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들이 비록 영향을 끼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너와 나의 개인 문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음으로써 다른 사회적인 그런 환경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어떻게 신앙하고 있느냐를 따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남 핑계대지 말고 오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에 시작하면서 이, 어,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들에게 이제 들려오는 속담부터 바꾸기 시작하고 있어요. 십팔 장 일 절에 말하기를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그래서 포로된 사람들이 항상 핑계대요. 우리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의 죄 때문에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하는, 그래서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다라고 하는 그런 속담들을 가지고 공경, 공공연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우리 조상들 때문에 내가 이 지금 모습이다, 그렇게 흙수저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속담을 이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 인생의 문제를 절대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의 내용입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모든 영혼이, 할아버지도 아버지도 아들도 손자도 전부 다 하나님 앞에 각각 계산해야 되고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고, 그러므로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그 사람이 죽으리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범죄한 그 사람, 그 사람의 일이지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또 내가 그런 내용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영혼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버지를 하나님을 믿어도 아버지 하나님이고, 아버, 아버지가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 아버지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믿어도 하나님 아버지고. 왜 그래요? 영적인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로 구원의 주로 나의 영의 아버지가 실제적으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하는 그 사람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죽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이 율법 전체를 통하여서 이제 오늘 나오는 이야기는 의인이 나오고 또 그 의인의 아들이 나오고 그 아들의 또 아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의인의 아들이 악한 자라면은 그는 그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다. 그 아, 악인의 아들의 손자가, 그러니까 또 손자가 의인이 된다면 그는 의인이 될 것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함으로써 우리의 삶에 대한 책임, 그리고 그 책임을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사랑이라고 하는 율법을 가지고 설명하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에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쓰고 있어요. 하나님 사랑한다라는 말은 우상을 더 이상 섬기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지 않고 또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웃을 배려한다. 이자를 받으려고 그렇게 꾸어주지 않고 또 그들에게 인하여서 내 마음의 배려를 얼마나 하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 우상 대신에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지, 그리고 이웃들을 향하여서 정말로 그들을 사랑하는 배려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지, 그것이 내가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는 그 삶의 기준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큰 율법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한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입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요. 팔 절에 보니까 변리를 위하여, 변리는 이자를 말하는 거예요. 이자를 위하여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지 아니하며 스스로 손을 금하여 죄를 짓지 아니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며, 그러니까 인간관계요, 사람들과의 관계요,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하는지 하는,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삶의 자체에서 처음부터 말을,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들을 많이 이용해서 장사를 잘하려고 하는 것들, 그 모든, 그래서 교회에서는 경제적인 이런 돈의 거래를 제가 또 성경도 못하게 하는 것이고, 교회 사람들을 대상으로 자꾸 장사를 하려고 그렇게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것들도 비즈니스를 목적으로 하는 것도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 사람도 잃고 돈도 잃고 다 잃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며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의 속담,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니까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하는 그런 속담, 아버지 할아버지의 죄 때문에 내가 잘못됐고 이 모양이다 라고 좌절하고 낙심한 자들에게 아니다, 너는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고 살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십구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어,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아버지의 죄를 어찌 어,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정-, 행하였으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그래서 아버지, 의인인 아버지가 있고 그 아버지 안에서 아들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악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악인의 아들에서 또 자녀가 낳았는데 의인이 되었어요. 각각 틀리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성경의 역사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유다의 남쪽 유다의 왕이었던 아하스 왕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고 아하스, 아하스 시대 때 유명한 말 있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는 그런 유명한 계시를 당시에 이사야가 했던 그런 배경, 이, 이 아하스가 얼마나 불신앙이었는지 그런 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 악한 아하스 왕 아래에서 그 아들, 어, 아버지, 아버지 앞에 아들의 바로 히스기야잖아요. 아버지의 모든 우상들 다 때려 엎고, 어, 우상들을 다 불태우면서 그렇게 해, 종교 개혁을 일으켰던 사람이 히스기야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이스라엘의 삼 대 선왕 중 하나잖아요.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그렇게 하는 선왕입니다. 그런데 그 히스기야 왕에게서 누가 나왔는가? 므낫세가 나왔어요. 오십오 년 동안 아버지가 히스기야가 한 모든 그 하나님을 찾고 또 세워놨던 법과 제도들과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을 전부 바꿔버리고 헐었던 것을 다시 우상을 세우고 했던 정말 막가파의 그런 아들이 나왔어요. 아버지 또 아들, 그 손자 가면서 각각 틀려져요. 또 그 아, 므낫세의 아들 아몬입니다. 그는 아버지 므낫세의 대를 이어가지고 또 이 년 동안 통치하면서 얼마나 악을 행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의 아들 요시야는 그 아버지가 해왔던 것들을 전부 또 다 뒤집고 하나님께 나가자, 마지막 유다의 부흥을 일으키면서 자기 땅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저 북쪽까지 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전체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성전을 수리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발견하고, 그런데 그의 아들들에 가서는 나라가 또 망하게 돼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순교자고 아버지가 목사고 그렇다고 해서 아들의 믿음이 보장되는가? 절대 그렇지 않다. 반대로 할, 아, 아버지, 할아버지가 전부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힘들게 만들었다고 해서 그 아들이 저주를 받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은 영향은 물론 있죠. 그러나 결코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너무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핑계대지 말고, 세상에 핑계대지 말고, 환경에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과 나 사이, 지금 내가 문제란 말이에요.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고, 또 어, 내 신앙은 내가 지켜야 된다. 아버지의 은혜로, 할아버지의 은혜로 그렇게 해서 나를 그렇게 맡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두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우리가 잘 들어야 되고, 이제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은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악인들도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인자와 긍휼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세요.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율법에서도 이야기했죠. 아버지의 잘못을 자식의 삼, 사대까지 이야기하고 아버지의 그 신앙의 덕을 천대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선을 격려하기 위한 것이지 문자적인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잘못했으면 그 천대는 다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그만큼 영향력을 있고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잘 삶으로 은혜를 끼치라라고 하는 격려하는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조차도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인데 의인들이 이제 교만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어, 교회도 세우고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장로요 목사요 또 어, 권사요 뭐 다른 큰 선교사기 때문에 순교자기 때문에 나도 당연히 그런 어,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있다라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no라고 그렇게 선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의인이라도 교만에 빠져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구원을 장담하지 않습니다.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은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는 것은 어, 가정의 배경이 좋지 않다고 해서 않을지라도 선, 그 악을 떠나서 선을 행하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의인이 과거에 나 젊었을 때 내가 나도 한때 그렇게 하면서 나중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시간이 가면서 과거의 기억으로만 그렇게 하고 오히려 마지막에 가서는 말도 믿음의 말이 안 나옵니다. 마음에도 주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도 없습니다. 그렇게 가는 사람들을 저도 수없이 많이 경험을 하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그 핵심은 뭔가? 신앙은 오늘이라는 거예요. 신앙은 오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이 있어야 내일을 보장하는 것이지 과거로 내일을 보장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서 신앙 절대 뒤로 물러가지 말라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
뒤돌아보지 말라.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앞으로 가라고 이야기하지, 내가 과거에 열심히 했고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내가 뒤로 물러가도 된다라고 그렇게 주저앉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절대 보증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신앙은 오늘 내가 누려야 되고 오늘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야 되고 그런 믿음의 일로 끝까지 구원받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채찍이고 또 하나님의 격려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시는 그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경주는 처음 시작해서 끝까지 가는 것이지 과거에 한때 젊었을 때 그런 것들로 어 그렇게 하고 나면 우리에게는 장래를 보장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이 신앙을 오늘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많이 했어요. 좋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과거가 오늘을 만들었고 오늘이 내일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쌓은 선에서 선을 이루어가도록, 그리고 절대 이제까지 해왔던 사람이 바꿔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하나님은 모두에게 사는 길, 생명의 길을 열어놓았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선을 행하는 길을 열어놓았어요. 반대로 누구든지 주님을 버리면, 버리면 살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죄를 버리고 주님을 믿을 때 산다. 삼십일 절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어다. 하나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조상 탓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아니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라고 하는 것이고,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만나주겠고 너희와 함께하겠고 내가 너희를 돌보리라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오늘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게 내가 신앙의 계승자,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가 잘 신앙해 왔으면 그 신앙아, 신앙의 계승자가 되어서 끝까지 믿음의 은혜를 남길 계승자가 되든지, 반대로 우리 할아버지 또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신앙이 전혀 없었고 또 우상을 섬겼고 할지라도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신앙의 개척자가 될 것인지 우리는 잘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은 모두가 다 나와서 오늘 하나님 앞에 지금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함으로 지나간 것, 열심히 한 것 다 잊어버리세요. 여러분은 잊어버리지만 누구는 기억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 안에 수고한 모든 것은 하나님 분명히 기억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려고 하면은 교만해지고, 우리가 기억하려고 하면은 그것에 치우쳐 가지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평가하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신앙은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섬겨갈 것인가. 그래서 남은 시간이 우리에게 남, 많지 않아요. 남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왜 그래요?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새롭게 주님 그리스도가 살 수 있는 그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면서, 이제 부모 때문에 구원이 취소되거나 막히거나 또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해라. 아버지 어머니가 기도 열심히 했다고 내가 기도 안 하는 것, 그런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 안에 생명이 있고 길이 있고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자라도 그가 하나님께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고, 내 배경이 아무리 좋아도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영접하고 하나님 믿기 원합니다. 신앙은 오늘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내일이 보장되고 오는 것이지, 과거의 믿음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믿음의 길에서 제대로 행하지 않으면 아무도 보장하지 못합니다. 이제 속담이 고쳐졌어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아들, 딸의 이가 시다고 절대 우리는 말하면 안 됩니다. 이제 이 고백이 다시 어, 속담이 바꿔져요. 내가 과거에 젊었을 때 한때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나의 신앙이 내일도 보장된다, 그런 말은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이 구원과 심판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의 핑계 댈 것이 없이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찾고 그분과 동행하고 있는가. 에녹은 하나님을 만나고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을 계속 동행했습니다. 여호와의 목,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라면 우리의 끝날까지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우리의 신앙의 믿음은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환경 때문에 남의 탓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신앙의 계승자가 되도록, 신앙의 개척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호흡 주신 것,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후로 하나님 앞에 동행함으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행전들을 써나가고 성령의, 성령의 기록들을 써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와 또 한국과 하나님 열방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님 깨어서 기도할 때 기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가 살 때 우리의 삶이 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이 기도 시간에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